대단한 세계사 대세 이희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앞에 인사말씀에서 안내해드렸듯이 호레이쇼 넬슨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호레이쇼 넬슨 영국 해군 제독입니다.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과 종종 비교 언급되는 부분이 많이 있고요. 제가 어릴 때 중학교 때로 기억이 나는데 영어 교과서에 이 넬슨과 이순신 장군을 비교 설명한 영어 지문이 있었던 게 좀 기억이 납니다. 그때 넬슨을 제가 처음 알게 되고 좀 인상 깊게 봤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 두 인물을 이제 우리가 종종 비교 언급은 하는데 사실은 딱 놓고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살았던 시기가 좀 다릅니다. 이순신 장군은 16세기를 살았고 호레이쇼 넬슨은 18세기 후반부터 19세기 초반을 살았던 인물이에요. 사용했던 무기 체제 다르고요. 탔던 배의 유형도 다르고 싸웠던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누가 잘났다 못났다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우리 마음속에 이순신 장군이 최고죠. 이순신 장군이 뛰어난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전 세계적으로는 넬슨이 훨씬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이순신 장군이 분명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세계인들이 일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넬슨과 같은 인지도를 갖고 있지는 않은 것 같은 조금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이순신 장군 거북선 이런 거 홍보하는 데에는 좀 우리나라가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두 인물은 한국과 영국에서 모든 국민의 사랑과 존경을 받는 그런 각국을 대표하는 해군 제독인데요. 이순신 장군은 광화문 광장에 이렇게 딱 우뚝 동상이 서 있습니다. 한편 영국의 이 넬슨 제독은요, 런던 트라팔가 광장에 딱 석상이 우뚝 서 있습니다. 이 석상의 높이가 55m라고 하고요. 이 광장 이름이 트라팔가 광장인데요. 이 트라팔가라는 광장 이름 자체가 넬슨이 전사했던 트라팔가르 해전의 이름을 따다 붙인 것이고요. 이 석상 높이 55m는요, 이 넬슨이 죽을 때 탔던 그 빅토리아호의 돛대 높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넬슨 이 석상 아래에 사자상들이 있는데요. 이 사자상은 당시 전투 중에 프랑스로부터 뺏었던 대포들을 녹여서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트라팔가 광장은 우리나라 광화문 광장처럼 사람들이 이제 종종 모여서 시위도 하고 그리고 뭐 버스킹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런 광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인물의 동상과 석상의 모습을 봤는데요. 사실 이 석상의 모습을 확대해서 보면은요, 넬슨은 오른쪽 눈이 일그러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소매가 이렇게 옷이 접혀 있어요. 왜 그러냐면 넬슨은 전투 중에 오른쪽 눈을 잃었고요. 오른쪽 팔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한쪽 팔이 없고 한쪽 눈이 없는 굉장히 해군 제독으로서 <laughs> 간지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둘은요, 직업, 해군 제독이라는 직업이 똑같고 그 다음에 그 전투, 훌륭한 전투를 수행했다라는 그런 능력치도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고, 무엇보다 비슷한 게 이 둘의 전사 장면이에요. 이 두 인물이 전투 중 배 위에서 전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인물을 또 그런 모습에서도 많이 또 비교 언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인물의 비교를요, 우리나라에서만 하는 건 아닙니다. 또 유명한 해군 장군들도 많이 비교를 했습니다. 조지 알렉산더 발라드라는 영국 해군 장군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영국인으로서 넬슨 제독과 비교할 수 있는 제독이 있다는 것은 인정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만일 누군가가 넬슨 제독과 비교되어야 한다면 그건 일생 동안 패배를 몰랐고 적의 앞에서 최후를 맞이한 아시아의 위대한 제독 이순신 장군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영국의 유명한 해군 장군이에요. 19세기 후반에서 20세기 초반에 걸쳐있는 인물인데 이런 언급을 했었습니다. 또 하나, 일본의 해군 제독 도고 헤이하치로의 대사입니다. 이 사람은요, 러일 전쟁에서 큰 공을 세웠던 인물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동양의 넬슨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인물이 뭐라고 그랬냐면, 나를 넬슨 제독과 비교하는 것은 가능하나 이순신에 비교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다. 만일 이순신이 나의 함대를 가지고 있었더라면 세계의 바다를 장악했을 것이다 라며 이순신을 훨씬 높이 평가하는 이런 대사를 날려줬습니다. 자, 이순신 장군 이렇게 세계의 그 해군 제독들에게는 높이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안 하려고 합니다. 따로 더. 왜냐하면 이순신 장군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기도 하고 황현필 선생님이 또 따로 강의 중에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실 테니 저는 이 시간에 넬슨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넬슨의 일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넬슨은 1758년 영국에서 태어났고요. 외삼촌이 해군 그 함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외삼촌의 영향으로 해군에 들어가게 되고요. 어린 시절부터 이제 해군에서 생활을 하게 됩니다. 배멀미도 좀 많이 했다고 그래요. <laughs> 해군인데, 해군 제독인데 배멀미가 심한 인물로 알려져 있고요. 이후 이제 성장을 하면서 점점 이제 이런저런 전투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1780년에는 미국 독립전쟁에 참전을 했는데요. 미국의 독립을 막으려는 영국군의 입장으로 참여를 했었던 것이고요. 그 다음에 1790년대로 들어가면서는요, 프랑스와의 싸움에도 이제 몇 번 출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이슈가 있는 전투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94년 코르시카 섬을 점령하는 과정에서 폭탄이 팍 터지면서 돌멩이가 팍 튀겨가지고 오른쪽 눈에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이 코르시카 점령 과정에서 오른쪽 눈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래서 이때부터 오른쪽 눈이 일그러지게 되는데, 이 넬슨 안대 사용을 좀 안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찌그러진 눈을 흔히 이렇게 좀 내놓고 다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 1797년 세인트 빈센트 꽃 전투인데요. 자, 이 전투에서 스페인 군대랑 이제 싸우게 되는데, 이 넬슨이 상관의 명령을 무시하고 상대 배에 올라탑니다. 예, 건너가서 거기서 막 싸워요. 이건 분명 명령 불복종이었는데 이 넬슨이 올라탐으로 인해서 이 병사들이 사기가 충천하여 싸워서 이 전투를 이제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명령을 불복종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전승에 큰 공을 세웠기 때문에 이 세인트 빈센트 곶 전투 이후 넬슨은 기사의 작위를 얻게 됩니다. 그 다음 1797년 산타크루즈 데 테네리페 전투 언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투는요, 아메리카에서 유럽으로 들어오는 스페인 보물선을 이제 치기 위해, 그거를 뺏기 위해 그 배를 기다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이 배가 오지가 않아요. 빨리 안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넬슨이 정보를 얻게 됩니다. 아프리카 북서부 산타크루즈 데 테네리페 지역에 보물선이 숨어 있다라는 정보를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보물선 뺏으러 거기 쳐들어간 겁니다. 거기 쳐들어간 건데 이 상륙 과정에서, 전투하고 이 지역을 상륙하는 과정에서 총알이 넬슨의 어깨에 맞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깨가 박살이 났어요. 오른팔이 이제 박살이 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넬슨은 나에게는 멀쩡한 두 다리와 왼쪽 팔이 있다라며 전투를 지휘하려고 하는데 의사가 당신 팔 잘라야 돼 이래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때 넬슨이 1797년 두 달 차이거든요. 이때 이기고 이 두 달 만에 4월 달에 오른쪽 팔을 절단을 하게 됩니다. 이때 넬슨이 몹시 상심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기에 보면 나는 이제 끝났다. 장군으로서 이제 뭐 시즌 아웃이에요. 시즌만 아웃입니까? 영영 이제 전투에 나가지 못할지도 모르는 상황이 돼버렸죠. 너무 상심을 해서 자기 부하들한테 너네 이제 멀쩡한 장군 찾아봐라 뭐 이런 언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1797년 4월 오른쪽 팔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몇 달 후 다시 해군으로 복귀를 하여 전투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이 모습이 당시 영국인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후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넬슨이 프랑스 나폴레옹 군대와 싸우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이 이야기는 다음 강에 넘겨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